안녕하세요. 김세라변호사입니다. 고소를 했어요. 억울한 피해를 당해서 고소를 했는데 검사님이 불기소 처분을 한 거예요.
Oh no!
거기서 그대로 끝내야 될까요? 한 번은 다퉈, 더 다퉈보고 싶죠. 왜냐면 우리가 민사재판도 일 심에서 패소를 하면 항소를 할 수 있고 이 심에서 패소를 하면 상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형사 절차도 검사님의 처분에 대해서 다툴 수 있는 절차가 마련이 돼 있어요. 우리가 그거를 검찰 항고라고 해요. 이런 검찰 항고의 구체적인 절차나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검찰청법, 검찰청법, 그리고 검찰사건 사무규칙 여기에 아주 자세히 나와요. 형사소송법 법조문 찾아봤자 안 나옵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천십구 년 정도에 이제 나온 통계에 의하면 서울고등검찰청 기준으로 일 년에 접수되는 검찰 항고 사건이 한 만 이천 건 정도 된대요. 근데 여러분, 그 중에서 재기수사되는, 재기명령 나오는 사례 얼마나 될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얼마나 될까요? 통계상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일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많은 걸까요? 적은 걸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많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어, 보통 이제 민사랑 이제 비교해서 얘기해보면 민사재판에서 일 심에서 패소를 해요. 그럼 항소를 하겠다. 나는 억울하니까 항소를 하겠다. 그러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그래도 전향적으로 검토를 해줘요. 판결문에 혹시 잘못된 게 없는지, 사건 기록을 꼼꼼히 검토해보고 판사님이 놓친 게 없는지, 아니면 일 심에서 주장을 좀 잘못한 게 있는지. 왜냐하면 그만큼 항소심에서 특히 민사재판 같은 경우는 뒤집힐 가능성이 그래도 꽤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검찰 이런 처분은 잘 안 바뀌어요, 솔직히. 제대로 안 보시는 좀 경향이 있다 보니까 고등검찰청에서. 그래서 잘 안 바뀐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변호사들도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소극적이고 좀 어려워요, 선생님, 어렵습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통계상 지금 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재기수사 명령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전향적인 것이기 때문에 억울하다, 나는 이거 너무 말도 안 납득 못한다. 불기소 이의 고지를 받는데 도대체 이거는 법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정-, 증거 판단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사실관계도 다 엉뚱하게 해놨다. 그러면은 항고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항고, 항고할 때 항고장, 항고장이라는 서류를 써서 내야 되는데 그거를 해당 불기소 처분했던 해당 검사실 내면 됩니다. 거기다 접수를 하고, 접수, 항고장 접수 기간 제한이 있는 거예요. 요건 조심해야 돼요. 불기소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불기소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해당 불기소 처분을 하는 검사한테 항고장 접수를 하시고, 항고 이유서라는 걸 내야 되는데 언제까지 어떻게 내야 된다는 규정은 없어요.
그래서 실무상 항고 기간이 한 달이면 좀 넉넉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항고장을 낼 때 항고 이유서까지 같이 이렇게 잘 정리해서 내는 경우가 한 절반 정도가 되고, 좀 시간이 촉박하다 그러면 일단 항고장만 먼저 접수를 하시고, 해당 검사가 이제 접수된 항고장을 보고 어 이거 이 사람 말이 맞다, 내가 좀 뭔가 잘못 본 것 같다, 처분이 좀 잘못됐다, 그러면 해당 검사가 바로 그 자리에 제기를 해서 자기가 다시 수사를 해요. 근데 그렇지 않고 어, 내가 보기에는 내가 했던 처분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음, 항고를 좀 납득할 수가 없네, 그러면 그 항고한 사건 기록을 고등검찰청으로 송부를 해요. 그럼 고등검찰청에서 다시 검토를 합니다. 항고 이유서가 내지지 않았을 때는 고등검찰청에서 전화를 해요. 항고인한테. 어, 항고 이유서가 내지지 않았는데 왜 항고를 하신 건지 좀 저한테 좀 자료를 좀 내주셔야 저희가 검토를 합니다. 시간 얼마나 드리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또 우리 검사님들 친절하게 언제까지 되세요? 되시는 데까지 제가 기다려드리겠습니다 하진 않아요. 보통은 일방적으로 통보를 합니다. 뭐 다음 주까지 내세요. 이번 주까지 내세요. 많이 주면 이 주예요. 이 주도 안 줄 때도 많아요. 네, 그럴 때 얘기를 하면 돼요. 얘기를 하면 이제 납득을 하는데, 그래도 보통은 그래도 빨리 내세요. 그때까지 못 기다리시고 검사님이 처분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잘 검사님이 좀 내달라고 하는 때까지 웬만하면 맞춰서 내시는 게 좋고, 제가 실제 진행했던 사례 중에는 정말 재기수사 성공한 사례도 있어요. 바로 이렇게 재기수사가 떨어졌고, 그래서 그 포인트는 무혐의 처분의 불기소 이유를 잘 읽어보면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맹점이 있는 부분을 파고드는 항고이유서를 잘 쓰셔야 돼요. 항고이유서를 잘 쓰셔야 됩니다. 그런 거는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전문가 도움을 받기를 추천을 드려요. 요 외에도 뭐 재정신청이라든가 뭐 재항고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제가 좀 한번 정리를 꼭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